안녕하십니까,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. 시알리스 복제약, 또 자이데나 칠십오 밀리리터 매일요법에서 다양한 용량의 위치가 이제 정해져서 시알리스 복제약이 듣지 않는 분들에서 자이데나 칠십오 밀리리터를 유용하게 또 매일요법으로 쓰고 있다, 이 말씀을 여러 번 또 드렸는데, 매일요법에 대한 처방이 자꾸 늘어나면서 다른 병원에서 시알리스 매일요법을 복용하시다가 그 효과가 좀 많이 떨어졌다, 필요할 때마다 비아그라 뭐 이런 거 많이 먹어봤는데 뭐 나는 뭐 전혀 맞질 않는다, 비아그라 시알리스 다 나한테는 듣지 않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, 여러 가지 상담을 이제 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최근에 지난 겨울 삼 개월 동안 시알리스 복제약의 매일요법에 다른 병원에서 시도했는데 효과가 없다고 해서 불만족해서 오신 분들을 제가 어떻게 치료했는가, 그 중에서 자이데나 칠십오 밀리리터 매일요법으로 교체하신 분들에서 어느 정도 성공이 되었는가. 사실 이게 개인 클리닉에서 이런 통계를 내는 게 전체적인 약물 교체 성공률을 대표할 수는 없겠지만 그 환자들의 그 중증도에 따라서도 분석해 보는데 차이가 있겠지만, 시알리스 매일요법의 효과가 없는 환자들의 이 차적인 치료의 통계로서는 개인적인 의미가 있다 생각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삼 개월 통계를 냈던 분들에서 시알리스 매일요법을 시도해 보신 경험이 있고 효과가 없어서 오셨던 마흔다섯 분을 분석해 보았는데요. 대부분이 필요할 때마다 비아그라나 엠빅스나 단기간 작동하는 좀 센 약들을 고용량으로 드셨는데도 효과가 없어서 불만이 많으셔서 이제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. 대개 이제 갱년기 검진에서 호르몬 치료도 해보고 뭐 이 차적인 치료를 하는 치료 방법이 있지만, 조금 단순화해서 이 차 약으로 사용한 자이데나 칠십오 매일요법은 어느 정도 효과를 보였는가 분석을 해봤습니다. 또 어떤 분들은 제 트리믹스 주사가 가장 강력하다 그러는데 그 주사 치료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? 그래서, 어, 그 나중에 트리믹스 주사를 어떤 비율로 사용했는지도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. 일 차적으로 그 마흔다섯 분 중에서 마흔두 분이 대사증후군, 복부 비만, 고지혈증, 혈압, 당뇨, 특히 그 당뇨가 있는 분들에서 필요할 때마다 먹는 약도 전혀 듣지 않는 이런 분들의 비율이 제일 높았거든요. 그래서 단일 내과 질환으로는 역시 그 대사증후군이 동반된 분들이 가장 중증의 발기부전으로 시알리스 매일요법의 효과, 효과가 적은 그룹이 아닌가 이렇게 분석이 됐습니다. 그 다음이 이제 뇌졸중이나 뇌경색 등과 같이 신경과 질환이 동반된 이후에 시도했던 발기부전 치료제들이 효과가 없어서 오신 분들이 여섯 분 있었고요. 또 그 파킨슨 병과 같이 다른 자율신경계 질환이 있어서 오신 분들이 또 다섯 분 있었습니다. 특별히 대학병원에서 그 전립선 암 수술 후에 로봇 수술로 이제 신경 보존술을 했는데도 시알리스 매일요법이 효과가 없었다는 분들이 세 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. 아주 단순화해서 다른 호르몬 치료나 이런 변수를 계산하지 않고 자이데나 칠십오 매일요법으로 교체하고 또는 자이데나 칠십오 매일요법을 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자이데나를 조금 더 복용할 수 있는 그 이 차 치료까지 했을 때 전반적인 치료 성공률로 보면 서른두 분에서 이 자이데나 칠십오 밀리리터로 교체하는데 성공해서 만족감을 나타내셨습니다. 또 전체적으로 그 트리믹스 주사도 원하셔서 한 열여덟 분 정도는 주사 치료를 유지를 하고 계신데, 자이데나 매일요법을 이제 시도를 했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자이데나 매일요법과 트리믹스 자가주사요법을 이제 병용 치료를 계속하고 계신 분이 한 여덟 분 정도 계십니다. 그 중에서 이제 고령 환자에서는 뭐 자이데나 약 복용은 하지만 치료 후에 아, 나는 이제 약 복용하는 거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음경 임플란트 보형물 수술을 선택하신 분도 한 분이 있었습니다. 제가 이 통계를 낸 이유가 초기에 결국 이제 발기부전 치료제가 이제 경구 발기부전 치료제 매일요법의 장점이 관계 한 시간 전에 초조하게 이렇게 복용하는 거에서도 자유롭고 어, 자연스러운 치료법이기 때문에 시알리스 매일요법이 이렇게 각광을 받는 건데, 거기에 효과가 없기 시작하면 이제 실망도 많이 하시고 먹는 약에는 반응하지 않는가 뭐 이런 이제 편치 않은 느낌으로 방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, 어, 그 상당 부분 이제 자이데나 칠십오 밀리리터로 교체해서 성공했다는 거는 아주 그 유효성 분석에서 저도 조금 놀랄 정도로 효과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대부분의 환자가 이제 대사증후군이나 자율신경계 질환처럼 이렇게 중증의 발기부전이었기 때문에 자이데나 칠십오 밀리리터 매일요법 단일요법으로 성공한 분들은 일부분이고, 그 중에 과반수가 자이데나 칠십오 밀리리터를 좀 여유 있게 처방을 해서 관계하는 날 추가로 자이데나 칠십오 밀리리터를 한두 알 더 드시는 이런 이제 삼 차 치료도 어, 받아들이셨지만, 평균 나이가 이제 육십 대 후반이다 보니까 성관계 횟수도 아무래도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하고, 어, 필요할 때마다 먹는 약의 복용 빈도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니어서 큰 부담 없이 지속하게 되고 또 만족감도 높게 유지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시알리스 매일요법 특허가 풀린 이후에 굉장히 유용한 중증 발기부전 환자의 근본적인 치료법이지만, 시알리스 복제약 매일요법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꼈을 때 그 다음 단계 용량으로 자이데나 칠십오 매일요법이 유효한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, 지난 겨울 동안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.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.